도적 밴도 좋고요. 상대 흑마 밴도 괜찮아요. 난 상대 흑마를 밴할게요. 흑마 밴해버리고 내 흑마가 상대 흑마한테 상, 상, 상대가 만약에 산 거 쓰는 덱이면 안 좋고, 그 다음에 그 뭐지 파멸술문 그런 거 쓰면 사제 흑마가 다 안 좋고 도적도 워낙 잘 막히니까 흑마를 밴하겠습니다. 사제 도적 똑같이 흑마 밴했죠? 역시 우린 통하는 데가 있었다. 사제 도적 대 사제 도적. 아이. 사제 도적이네. 그럼 이 사제가 그 사제일 수 있어. 하이랜더일 수도 있지만 저 뭐지 그 빅 주문 사제
엘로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엘로이어 제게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기습을 갖고 가서 그 북녘과 성자 끊어줘도 되고 그냥 다 바꿔주고 캘렉세스 찾아야 됩니다.
반갑군, 친구여. 그대에게 축복을.
아, 이런 게 나오니 아무쪼록 쓸모. 만약에 하이랜더 사제면 할만해요. 하이랜더 맞네요. 일단 던져놔.
정의를 실현하리라.
이 친구 내기.
정의를 실현하리라.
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로.
하이랜더네요.
아이, 깜깜한 거 좋아하네.
갑자기 빛샘이 세지기 시작했죠? 너무하네 저 친구. 빛샘 되게 좋은데?
정의를 실현하리라.
자, 많이 불리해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가 있냐면 엘프 음악가 같은 거 나오면 모르는 게 드로우 보면서 필드 깔면서
고통이 나를 부른다.
다 있네, 다 있어. 어? 다 있네, 다 있어.
정의를 실현하리라.
나보다 싼 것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정의를 실현하리라.
이 목걸이에 축복이 있길.
와. 하스스톤 되게 재밌겠어요? 시앙시앙님?
영리한 판단.
어? 하스스톤 되게 재밌으시겠어? 시앙시앙님? 도적 대 도적으로 비비고 그 다음에 사제로 이긴다. 롤이요? 저 롤도 해요.
마예브, 그 상대는 발리라.
근데 요새 히오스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히오스가 너무 재밌어졌어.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어? 이거? 어? 뱅클로 끝낼 수 있다.
반갑군, 친구여. 잘 부탁해.
퍽! 혼절 절대 안 쓰죠.
진실은 죽음 아래.
켈레스 나왔죠. 혼절 없다는 얘기죠. 빨리 턴 넘겨, 턴, 그냥 턴 넘겨. 오케이, 이겼다. 뱅클 올인 갑니다. 뱅클로 세대 때려서 끝냅니다.
뱅크 삼십 딜 끝. 킬각. 빠이빠이. 최소 두 턴은 맞아야 돼요. 신기꽃 없죠. 뭐? 아, 깜짝 놀랐잖아. 확, 씨. 고작 켈레세스 주제에, 씨. 기습?
정의를 실현하리라.
괜찮아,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이 친구도 힘내군.
정의를 실현하리라.
설마 기습 튀긴 꽃이나 급압 시길꽃 있다 그러지 마라. 세 장밖에 없는데. 하하면? 하하면 안 돼. 하하면 안 돼. 오른쪽 하하면 안 돼. 아. 괜찮은데? 템포 많이 뺏어왔죠? 오케이. 템포 많이 뺏어왔죠? 나쁘지 않죠? 내가 먼저 이거 내죠.
어이, 깜깜한 좋아.
고개
오케이. I won! 자, 사제대소죠. 아직 몰라.
티란데! 그 상대는 발리라.
등 뒤를 조심해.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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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자, 찾자, 찾자. 오! 파멸의 예언자! 좋아요! 상대가 켈레세스만 안 들고 있으면 되는데 한 장 빼고 다 바꿨거든. 켈레세스가 엄청 확률 높죠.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부탁해. 그대에게 축복을.
그축. 지금 쓰긴 좀 아깝죠? 그냥 이거 쓰고요. 어, 고통? 아키치마? 아키치마가 제일 좋겠다. 아키나이가 손에 들고 있는 상태에서 치마를 뽑았다. 이거 좋아요. 켈레세스만 나오지 마라. 진짜. 오케이. 우! 좋았다? 내가 켈레세스? 요원. 아, 손패찐이야. 손, 켈레세스가 아니라 손패찐이었던 거임. 설마 너도? 설마 너도 뱅, 아니야. 벨큰달비 아니야. 이긴 것 같은데?
아직 근데 아직은 모르는 게 상대가 손패가 아직 많아. 내가 왜 유리하다고 생각했냐면 아키치마가 있어서인데, 아, 한 번 영, 그, 실제 아낄 걸 그랬나? 할 게 없어. 많이 유리해요. 많이 유리해요. 여기서 상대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수는, 그렇죠. 푸른 비대결정 맹점에서 이걸 막을 수가 있어.
공허를 받아들여.
때리고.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근데 여기서가 좀 안 좋은 게 그거거든. 다음 턴에 해골마? 요거 요걸로 잡고 얘를 해골마 걸면 얘가 잡혀. 요거를 그냥 던져놓으면 해골마 바로 교환할 거야.
이러면 어떨까?
이 친구 힘내주지.
요원을 써서 잡아버릴까? 해골마. 이거 요원 써서 잡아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얘가 정리당한다고 봤을 때.
이 친구 힘내주지.
그렇죠? 저기다 침묵 걸 거고요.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하네.
아, 이게 라자랑 이게 빨리 나와야 되는데 상대가 손패가 아직 여유가 있어. 그래서
얼어붙은 땅에
아, 이러면 제가 불리해졌어요.
일어나라.
죽음이나 빛날배가 최고고요. 보호막 들어 먼저 하나 보고. 용숨결 무략. 와, 좋았다.
어이, 깜깜한 거 좋아하네.
너무 좋았죠? 아, 용숨결 무략 너무 좋았죠? 근데 상대가 아직 손패가 넉넉해요. 왜냐면 그 좀 저걸 많이 해놨기 때문에 이게 뭐 판도와 이런 거 나오면 저는 빨리 라자랑 이거 찾아요. 아, 아 만차에서 가지고 되게 좋은 카드인데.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잠깐만. 식인꽃 이것 때문에, 식인꽃 때문에 이것도 못 내? 상대 손패가 지금 너무 잘 붙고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걸 했을 때 한 번 더 보자. 성격으로 하나 잡자. 뒤패가 너무 안 붙는데? 가제짠 하나 나오면 또 몰라요. 상대 이제 안두인 겁나죠. 아, 근데 만찬 사제 너무 잘 것 같고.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아, 이거는 죽음의 기사 안두인 때문에 이렇게 낸 거고요. 영혼의 절규 같은 거, 아, 손패 너무 잘 붙는데? 영절, 영절, 제발 영절. 안 나왔어. 아, 라자가 이제 나오면 어떡하니. 십육, 이십,
비밀 결사. 정신을
이십, 이십일. 해골마나 리로 있으면 끝났네요.
끝났군요. 그대가 이겼습니다.
아, 속상해, 속상해, 매우 속상해.